낮 동안 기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계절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당분간 십일월 하순에 해당하는 평년 수준의 날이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대구의 아침 최저기온은 오 도로 오늘 아침보다는 기온이 오르겠고요. 한낮 기온은 십삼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워낙 온화한 날이 이어졌던 터라 더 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따뜻한 겉옷으로 체온 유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대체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울릉도 독도에는 비가 조금 날리겠습니다. 내일 새벽 한때 울릉도 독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른 시간 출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요. 제주도에는 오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오 도, 안동이 이 도, 봉화와 영주, 예천은 일 도, 포항은 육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십삼 도가 되겠고요. 안동이 십이 도, 포항 십오 도, 영덕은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먼바다에서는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흐린 하늘은 내일부터 점차 맑아지겠고요. 당분간 기온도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계절이 제자리를 찾고 점차 겨울로 접어드는 만큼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